놓고 슉 고정하고 슉. 어디가?
얘도 해.
애들 이제 벗겨볼까? 일로 와, 이쪽으로 앉아. 여기 나뭇잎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
얘 어떻게 한 거예요, 얘는?
얘는 여기다 꽂을 건데 봐봐. 잘 봐. 그렇지. 걸면 돼. 아무 데나 나무에 걸어. 그렇지. 우와.
얘는 또 뭐 하는 거야?
걔도 거는 거야, 도안아.
어디다 걸는
도안이가 걸고 싶은 데다가 걸면 돼.
위에다 걸고 싶어.
그래? 그럼 위에다가 봐봐.
여기다 걸고.
그렇지. 거기 되게 그렇지. 우와. 앞에서 보세요. 시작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자동차 포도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포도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운전대 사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왜 안 오시지? 도안이 말 잘 들은 거 맞아?
어.
근데 왜 안 와 아직?
좀 이따 올 거야.
곧 오실 거야? 도안아, 가서 문 열어줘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문 열어줘. 산타 할아버지 왔잖아.
엄마가.
같이 갈게, 같이 갈게. 같이 가. 빨리 문 열어줘야지. 선물 줄 거 아니야. 도안이 문 열어줘 빨리. 잠깐 삐약이 신발 신고.
엄마가.
엄마 같이 갈 거야. 빨리 나가봐. 문 열어줘. 문을 열어줘야지 도안아. 산타 할아버지 왔잖아. 봐봐, 문 열어줘. 어? 어? 도안.
Hello?
어, 누구야? 뭐야?
Hello?
도안아, 산타.
What's
산타 할아버지 왔어, 도안아.
너 이름 뭐니?
김도환.
도안이야.
어.
엄마 말 잘 들었니?
어.
내라고 해야지, 도안아.
네.
내가 누군지 알아?
산타 할아버지.
내가 누군지 알아?
누군지 말해야지. 산타 할아버지요 해.
산타할아버지요.
갖고 싶은 게 뭐야?
운전대.
운전대.
어.
운전대는 착한 사람한테 줘야 되는데. 아, 어디 보자.
뭐야? 도안이가 부탁한 거, 기도한 거 주나?
자, 도안, 이게 선물이야.
뭐야? 일단 뭐야, 도안아. 열어봐. 도안이 뭐 주라고 했었어? 이거 열어. 뭐야? 뭐야?
줄이네?
귤이니?
도안이 선물 마음에 드니?
응.
응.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 이제 가도 될까?
응.
아, 뭘 깜빡하고 놓고 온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봐.
또 있나봐, 선물. 도안아. 산타 할아버지 또 선물 있나봐. 루돌프 데려온 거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 뭐해? 루돌프 있나? <laughs>
나오지 마.
뭐야? 도안아? 헉? 도안아 뭐야? 산타 할아버지 뭐 루돌프 데려오나? 도안아 열어봐. 선물 얼른 열어봐. 열어봐 도안아. 뜯어. 열어봐. 열어 도안아 얼른.
마음에 들어.
뭔 줄 알고 열어봐야지.
응. 확인해봐.
헉? 뭐야 도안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도안이 열어봐. 도안아 내려봐. 여기 내려봐.
응, 응, 응.
뭐야? 나 이거 뭐야? 앞으로 가서 봐봐. 이쪽으로 가서 봐봐. 뭐야? 뭐야? 뭐야, 도하나? 뭐야? 뭐야, 도하나? 이거 뭐야? 도하나 이거 봐봐. <laughs> 아니, 산타 할아버지한테 고맙다 해야지.
주세요.
김도환, 선물이요.
고마워요.
잠깐 선물이 마음에 들면 노래를 불러라.
더 줄 수도 있어, 선물. 빨리 노래 불러. 노래 불러.
엉덩이를 흔들어야지. 하하하. 김도환, 착한 어린이니까 선물이 또 있는지 찾아볼게.
그니까. <laughs> 우와. 또 있는지 물어봐.
진짜?
김도환, 선물이 마음에 드나?
응.
마음에 들면 산타 할아버지가 내년에 더 많은 선물을 주겠다. 앞으로도 엄마 말 잘 들을 건가? 엄마 말 잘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들을 거야.
아빠 말은 잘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들어야 돼.
그래. 그러면 앞으로도 착하게 김도환이 또 1년 있다가 만나자. 알겠나?
응.
알겠나? 알았어?
응.
네, 해야지. 네.
네.
크게 대답해야지.
네.
더 크게.
네.
더 크게.
네.
더 크게. 영어로 말해봐. 영어로 말해봐.
어떻게?
Yes.
Yes.
크게 말해야지.
Yes.
Yes.
하하하. 산타 할아버지는
안아줘. 산타 할아버지 안아줘, 이제 다.
알아줘.
응. 안아줘.
이제 돌아가야겠다.
잘 가요.
차 막히니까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를 조심해서 운전하겠어.
안녕히 가세요.
내년에 또 만나자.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사랑해.
사랑한대. 도아이도 사랑해.
사랑해.
나도.
<gasps> 도아나 뭐야 이게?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 도안이가 운전대 달라고 했어?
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엄청 많이 줬는데? 뭐야 이게 다.
세 개 줬어?
우와.
세 개?
도안이 좋겠다. 기분이 어때?
좋아.
기분 너무 좋아?
내년에 또 온대.
얘네 또 온대? 오, 산타 할아버지.
응, 차 밀린대.
우. 차 밀려.